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신 이 시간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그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정말 우리가 그 음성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사람들은 또한 이제 저는 그런 우리 모두에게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인정을 내가 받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느낄 때 여러 가지 감정들과 이제 생각들이 떠오르곤 해요. 여러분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인정받지 못할 때 어떤 감정들을 느끼시나요? 아니면 어떤 생각들이 드십니까?
이 알랭 드 보통이라는 그 작가가 있는데 그의 책 이제 불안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느끼는 그 불안의 원인 중 하나로 이 인정 결핍을 이야기합니다. 인정에 대해서 결핍됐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회에서 이제 그 자신의 가치가 인정받지 못할까봐 걱정하고 또 그 불안 때문에 더 많은 성과를 내려고 스스로 몰아붙이곤 합니다. 사실 이 인정받고 싶은 이 욕구는 우리를 열심히 살게 만드는 중요한 동기일지는 모릅니다. 이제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많은 일들 뒤에는 이 욕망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SNS, 요즘 뭐 SNS 많이 하는데 거기서도 이런 인정 욕구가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이제 우리 존재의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그 삶은 우리가 스스로 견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의 자존감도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의해서 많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타인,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을 갈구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죠. 우리는 근데 이제 종종 이 욕구, 내가 인정받고 싶은 그 욕구를 부정하려고 합니다. 마치 율법처럼 이제 인정받으려는 그 욕구를 금지해. 아, 이거는 내가 가지면 안 돼. 이런 것들이 있으면 내가 좀 뭔가 저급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건 이 욕구를 억누르려고 억누르면 할수록 그 욕구는 오히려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티가 안 나더라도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욕구들을 억누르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는 사실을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인정 욕구를 갖고 있는지 쉽게 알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아, 나 인정 욕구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쉽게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 한번 테스트해 보십시오. 스스로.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이제 아, 저 사람 인정받으려고 저렇게 지금 관종짓 하는구나 라고 쉽게 내가 판단이 되는 사람이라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내가 비난하고 있다면 그건 내 안에 인정 욕구가 채워지지 않아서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종짓 하는 사람들이 잘 보이면 내가 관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안에 욕구가 충분히 채워진 사람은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듯이 다른 사람도 쉽게 인정하고 칭찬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건 이제 굶주린 사람에게 음식을 주는 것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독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인정하는 것에 굉장히 인색해요. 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 자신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숨기거나 억누르기 급급하고 아직 그 욕구가 충분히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 인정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계속 인정받는 그 맛에 취해버린다면, 보이지 않는 그 영광에 대한 입맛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은 매우 치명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는 그 무명함의 서름까지도 때로는 묵묵히 감수해야 하는 것이 하늘에 속한 이들이 담당해야 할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절과 마지막 절에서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냐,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다. 그리고 또한 사람에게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것이냐, 하나님에게 기쁨을 줄 것이냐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사도 바울에게도 있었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은 이제 인정에 대한 욕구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사람 또한 하나님 누구에게 더 인정을 받기를 원했을까요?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사도 바울은 보냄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셨죠. 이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거짓 교사들이 이 사도 바울을 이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사도라라는 그런 의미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히브리 전통에 따르면 이 보냄을 받은 자는 그를 보낸 자와 동일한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은 보내신 분과 동등한 권위를 가지고 자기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야 라는 것을 1절부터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가지고 나는 복음을 전한 것이고 그리스도의 권위에 기초해서 은혜의 복음을 변호하고자 이 편지를 쓴 목적이 1절에 나와 있어요. 바울이 자신의 이 사도직을 말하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사도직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앞서 말했다시피 거짓 교사들이 이 갈라디아 공동체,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서 아, 저 바울은 사도가 아니야. 저 사람이 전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야 라고 흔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복음이 무엇인지 선포하고 편지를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이 편지의 핵심은 그렇다면 참 복음, 바른 복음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른 복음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은혜와 평강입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담고 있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이 하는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고 그분의 은혜 속으로 우리를 데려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결정적으로 좌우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바르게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은혜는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너무 자주 들었죠. 은혜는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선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은혜가 아니라 조건, 자격이라는 틀 속에서 움직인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잘 경험하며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자라면서 평생에 걸쳐 습득하게 되는 삶의 방식 중에 자격과 조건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이죠. 사람들은, 우리들은, 저는 좋은 자격과 조건을 얻기 위해서 죽자고 공부하고 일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자격과 조건을 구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아, 나는 쓸모 없는 사람 취급을 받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며 살기 때문에 그렇죠. 자격과 조건을 구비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다들 잘 아시죠? 돈과 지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돈과 지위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 우리들은 자신의 인생 대부분을 허비해요. 옛날, 요즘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자녀들과 함께 지내기보다 직장에 나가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돈을 벌어오는 것이 당연한 우리의 인생살이이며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외모도 굉장히 중요한 자격과 조건이 되었죠. 예쁘고 잘생긴 사람만 대우해주니 더 예뻐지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설계도면, 나에 대한 이 설계도면을 직접 그려서 하나님께 주문 제작해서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대로 받은 우리 인간이죠. 그런데 자신의 외모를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살이는 끝없이 수고의 연속이에요.
자신을 가치 있고 존경받고 인정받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 삶의 긴장만을 우리는 붙들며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복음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복음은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세상과 달라요. 다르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되 우리의 자격과 조건에 근거해서 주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쁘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구원해 놓으면 하나님께 큰 유익을 줄 것 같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자신이 선하시기에 자격 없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내용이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 가장 전하고 싶어하는 핵심 메시지예요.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진짜 알 때, 그 은혜를 만끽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삶에 은혜의 열매인 평강이라는 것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진짜 은혜를 받은 사람이, 진짜 그 은혜를 만끽하는 사람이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생겨요. 평강은 무엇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겨난 온전한 관계 또는 삶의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이 평강이라는 열매이죠. 죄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인 죄 용서와 영생을 얻음으로 우리에게 평강이 임합니다. 평강은 하나님과의 평화, 사람과의 평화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만족의 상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선물과 축복을 요약한 것이 은혜라고 한다면, 평강은 그 선물, 은혜라는 그 모든 선물이 성도 개인의 삶, 우리의 삶에 적용된 결과를 요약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은혜와 평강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해요. 매일매일 매순간. 조건과 자격이 지배하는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무조건적인 은혜를 우리가 진짜 경험하면 비로소 우리는 삶 속에 평강과 안식과 쉼과 안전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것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평강과 안전과 그 모든 보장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결과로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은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4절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1장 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다라는 사실이 핵심입니다. 주일에 이미 담임 목사님께서 골로새서를 강해하시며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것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 사망을 다 치르셨다라는 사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혼자 하셨습니다. 우리는 한 게 없죠. 그러므로 모든 죄인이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만 구원을 얻으며 그 구원은 더할 것이 없는 완전한 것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잘 배웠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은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는 목적을 가지고 계시죠. 존 스토트라는 그 분은 기독교는 구출의 종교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주일에 동일하게 골로새서에서 살펴보신 것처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것은 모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이 완전한 복음에 무언가를 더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사역에 믿음으로 우리는 감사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대충 그냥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대충 말만 하면서 지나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죄라는 것은 아무렇게나 지나갈 수 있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대신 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절대로 죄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죄는 그만큼 악하고 무거운 문제예요. 이 모든 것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사해 주셨죠. 그 엄청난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 예수님 안에서 나타납니다. 그렇기에 우리 인간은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들 안에 있는 이 사랑에 대한 목마름 하나, 내 안에 있는 그 목마름 하나 인간의 힘으론 해결할 수 없어요. 인정에 대한 욕구도 다 채울 수 없죠. 오직 하나님께만 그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복음에 무언가를 더하려는 시도가 이 갈라디아 지역 공동체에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본문 오늘 6절 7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에 갈라디아 지역 교회들의 당시 상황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어요. 예루살렘 외부로부터 들어온 이 유대주의자들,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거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거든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만으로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교의 관습들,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미혹했고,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에 많은 신자들이 혼란스러워하던 모습이 보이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혼란 중에 결국 율법의 굴레에 스스로 매이기 시작한 이 신자들을 가리켜 다른 복음을 너희는 따르고 있다라고 책망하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심하게 얘기하죠. 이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가 누구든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다른 복음은 거짓 복음, 가짜 복음입니다. 복음인 척하지만 사실은 복음이 아니라 복음으로부터 오히려 신자를, 예수 믿는 사람을 멀어지게 만드는 사이비 복음이라는 것이죠. 갈라디아 교회들은 이러한 거짓 복음으로 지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진정한 복음이 무엇인지 아까 맨 처음부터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너희도 그렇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너희는 흔들리지 말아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선언을 계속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이십니다. 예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복음에 첨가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하신 그 사역만이 우리로 하여금 한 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1장 4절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기 위해 필요한 자격이 헌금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사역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봉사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 필요한 미덕이 성경을 1년에 몇 독 하느냐에 달린 것도 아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 또 오늘 저희가 불렀죠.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 거듭나면 가면 하나님 나라라는 명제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천사라 해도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버릴 것이다 못 박아 선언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복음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다른 무언가를 통해 신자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가지려고 시도하는 순간 우리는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자가 되고 맙니다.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 설교를 들으면서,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어떤 마음들이 드십니까? 아, 뭐 다 아는 이야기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너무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난 이미 예수 그리스도 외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 스스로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복음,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복음 나눔도 하고 있는데 전부 알고 있는데 또 이야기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을 제 스스로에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질문이 생겼어요. 그렇다면 왜 다른 복음이 이 교회 역사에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왜 우리는 복음을 계속 듣고 있는데, 은혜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왜 다른 복음 이게 갈라디아서에 쓰여져 있을까요? 반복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나면서부터 행위 구원론자이며 율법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 속에 다른 복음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은혜의 복음은 낯설고 다른 복음을 좋아하는 경향이 우리 속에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경향이 우리 자신에게 있는지 잘 몰라요. 죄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에게는 두 가지 중요한 성향이 있는데 자기중심성과 종교성입니다. 이 자기중심성이 또 다른 죄를 만들어서 왜곡된 종교성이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말이죠. 죄가 왜곡된 종교성을 만날 때 다른 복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종교적인 존재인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가진 이 종교성은 왜곡되어 있기까지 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는 종교성을 충족시키면서도 우리 자신을 만족시킬 수 있는 종교가 수두룩합니다. 그러나 그 종교들은 복음처럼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참된 신앙으로 이끌지 않죠. 우리의 종교성을 그냥 적절히 만족시켜주고 자기 중심성을 충족시켜주는 그 본성들이 결합될 때 다른 복음이 나타난다라는 말입니다. 은혜로 자격 없는 자를 구원하셨다. 나를 구원하셨구나 라는 사실을 들었을 때 다들 감격하고 좋아해요. 이 세상 관점에서 실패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부르셨습니다 라고 하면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구원하셨다 할 때는 기쁘지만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 내가 보기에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 이 관점 자체가 맛이 간 거죠.
내 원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라고 말할 때 마음이 어떠십니까? 불편해집니다. 이런 것이 죄성이라는 것이죠. 아, 내 원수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간다고 말이 돼? 라고 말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기 중심성과 악한 종교성이 만나면 다른 복음이 생깁니다. 우리의 공로를 첨가해서 나를 다른 사람들과 구별하고 나를 더 높은 자리에 앉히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만날 수 있는 그 다른 복음을 환영해요. 그것으로 자신의 마음을 충족시키는 거죠. 내가 어떻게 저 원수와 같을 수 있겠는가? 저런 사람과 나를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복음의 기쁨을 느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제가 이런 어리석은 길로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돌아보아야 해요. 스스로 돌아볼 힘이 없죠. 예수님께 구하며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직 예수, 예수면 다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오직 믿음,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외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근데 이 구호의 깊이는 온전히 묵상하시면서 살고 계시는가요? 우리는 항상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언제든 자기 중심성과 악한 종교성으로 인해 다른 복음을 더 좋아할 것이라고요. 나를 부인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매일 매순간 지금 이 순간도 인정해야 합니다. 단순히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면 충분합니다 라는 종교적 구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이 머물러서는 안 돼요. 다른 복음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묵상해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신 놀라운 일을 우리가 매일 매순간 알아야 하고, 그 일이 지금도 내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자 중심이라는 그 고백을 매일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자신을 들여서 우리를 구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자기 희생과 사랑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선행일지라도 십자가에 묻은 핏자국보다 무가치합니다. 우리의 모든 봉사와 헌신과 연륜과 경험과 선의와 성숙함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뒤를 따라갈 뿐입니다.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대체할 수 없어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순종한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복음 때문에 다른 사람의 종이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유익하게 하기를 기뻐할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진리와 생명 하나밖에 없는 그 길을 포기하거나 타협하면서 다른 것을 추구하는 평화주의자들과는 달라요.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진리를 위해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때로 귀한 진리 때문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요. 그러나 진리에 속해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 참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사람을 잠시 기쁘게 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힘을 잃은 이유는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갈라디아 말씀을 보다 보니까 그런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위해 또한 나를 위해 복음을 변질시켰기 때문에 힘을 잃었구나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정욕구 때문에, 내 자기중심성 때문에 맛을 잃은 것 같아요. 하나님 편에 서서 그분께 충성해야 할 때에 사람에게 버림받고 욕먹고 핍박받고 직장에서 쫓겨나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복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믿어야 할 중요한 순간에 사람의 눈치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교회가 결국 맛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도의 마음, 이 바울의 마음을 느끼셨나요? 만인의 종이 되기 주저하지 않는 그가 이렇게 급한 마음으로, 분노에 찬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주님의 진리와 생명의 길을 깨뜨리는 다른 복음으로 속히 떠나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진리를 너는 고수해야 할 때야 라고 다급히 외치는 그 열정이 보이십니까? 진리와 하나님의 영광만이 우리 영혼에 참된 유익을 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 사람들, 우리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그 자들을 위해 값을 지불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만인의 종이 되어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 참된 분별을 가져 진리 위에 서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은혜의 복음만이 우리를 살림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님 되심을 오늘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자격과 조건으로 사랑하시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할 뿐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왕 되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